記憶の手がかり、一緒に探してくれる？
난 짱이니까. 여러분의 영원한 아이돌 리크리에이터 등장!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리마 아닙니다. 리마 아니고 마코토도 아니죠. 바로 셰피입니다. 저번 클전에서 꽤 썼냐고요? 일단 제가 안 키운 거 봐서는 우리 클랜은 한 번도 안 썼어. 아, 1, 3단계에서 썼어. 제가 1, 3단계를 한 번도 안 쳐봐서. 난 첫날부터 4단계였어. 자, 그러면은 글로우 스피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왠지 마코토한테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맞는 선택인가? 아니, 우리 셰피짱한테 아깝다니! 어떻게 그런 심한 소리를 할 수 있어.
どんな運命も切り開いてみせるわ。
자, 그러면은 캐릭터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피, 우리 뭐 패스 때 한번 보긴 했는데 한 번 더 보죠. 자, 신규 캐릭터 등장 셰피. 중위에서 빙설을 컨트롤하여 적을 동멸 처리하는 얼음용 소녀. 유니온 버스트로 획득할 수 있는 빙룡의 표식을 소비하여 스킬의 효과를 증폭하고 청렴한 검술로 적을 베어 쓰러뜨린다. 자, 첫 번째 스킬 설답.
アクセ
눈 속을 걸을 때 신는 신발이래요. 눈앞의 적 한 명에게 물리 소데미지를 입히고 물리 방어력을 소다운시킨다. 98다운이라고 돼있네요. 이 스킬의 데미지는 빙룡의 표식 개수에 따라서 증가하고 빙룡의 표식 한 개를 소비한다. 스킬 효과는 적 하나에게 6000 데미지와 물리방어력 다운. 기본 데미지는 정말 낮은 수준이에요. 네, 정말 낮은데 표식 소모해가지고 얼마나 세지냐 관건. 두 번째, 얼어붙는 호수. 자신주위의 물리공격력을 증가시키는 필드를 전개.
氷の
물리공격력의 상승량은 빙룡의 표식 수에 비례해서 증가한다.
氷の
기본 상승량은 400. 빙룡의 표식 없으면 완전 쓰레기네요. <clears throat> 유니온 버스트, 무참 월화빙룡. 눈앞의 적 한 명에게 물리 특대 데미지를 입히고 빙룡의 표식 5개를 추가한다.
これで 決めるわ。絶対 零度よ。氷付けシューイシナ。
현재 배틀을 진행하는 중 유니온 버스트를 사용할 때마다 추가되는 표식의 개수가 한 개씩 증가하며 빙룡의 표식은 최대 10개까지 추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처음 첫 유버를 썼을 땐 5개가 회복되고 그 다음부터는 유버 쓸 때마다 이제 6개씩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6개, 7개, 8개, 9개, 10개 이런 식으로. 아닌가?
맞죠? 모르겠다. 내가 직접 써봐야겠다 이거. 맞는 것 같긴 한데 직접 써봅시다. 스킬 효과는 적 한 명에게 7만 데미지 정도. 그 다음에 스킬 레벨은 180레벨 기준으로. 자, 그럼 한번 보죠. 셰피.
獲 得できるク エストです。
숨겨진 스킬 있는데 전투 시작하면 스택 4개 추가되는 스킬 쓴다고.
私、主様のため に強くなりますよ。
아, 진짜요? 히든 스킬 있어?
行くわよ。前の私は食べ歩きなんてしなかったのかしら。それとも、あなたと一緒だから楽しいのかしら。
아! 여기서 고멘유이를? 전에 나, 그러니까 기억을 잃기 전에 나 먹으러 돌아다니지 않은 걸까? 아니면 너와 함께 같이 이니까 즐거운 걸까?
あのね、
<laughs>
シェフィー、お兄たん大好き。ぎゅー。
야, 이 얼굴로 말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응애, 나 아기 셰피. 좀 미묘한데요? 예. 일단은 딱 봐도 피겨스케이팅과 관련된 친구인 것 같아요. 아노코 스코이! 키시구는 뭐 하는데 이거 보러 왔냐 근데? 그게 제일 이해 안 되네. 이거는 또 봐야죠. 안 볼 수 없거든요.
あうん。
아, 유아탱.
ネビ、ネビ。
네비 네비.
羽が取れる。ぎゅー。クク。
죽었어?
プラン、ネビ、プラプラ。あ、シェフィ、勝った。お兄ちゃん、ぎゅー。
아, 이건 좀 귀엽네. 얘는 그냥 기억 잃은 상태로 두는 게 나을지도?
ギュギュギュー。
손에 네비아 있다고요? <laughs> 그러네. <laughs> 못 보고 있었네. 네비아 죽었는데?
うん、お兄たん強い。
ママ、最強最強。ママ、ママ、マ。おお、よしよし。お兄たん、お兄たん。お兄たん、大好き。
여기서 갑자기 고백을. 다음날 또 떠올려버렸군.
恥ずかしい。
부끄러워.
恥ずかしい。
부끄러워.
恥ずかしい。
부끄러워. 이제 슬슬 캬로가 나와서 한번 이불킥하러 감.
お兄たん、大好き。
죽으려고 한다고요? 죽을 것 같으니까 빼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캐릭이고, 그 다음에 스킬 구성을 봤을 때 아레나에서 쓰기는 굉장히 안 좋겠다고 평가가 됩니다.
このクエストを攻略す ればアイテ ムがもらえますよ。たくさん集めてどんどん。
그럼 어디다 써야 되냐? 어딘 어디야? 던전이지. 자, 일단은 히오리랑 비교한 다음에 푸코로랑 한번 비교해보면은 답이 대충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해보죠. 자, 자신있게 프로토 갑니다. 라고 했는데 서수는 지켜야 될 것 같아요.
準備はできてるわ。
かますよノエム。世界を変われ。
これで決めるわ。絶対零度よ。シュニーシェタンツ。見てろよアキラ。道を開けな魔物ども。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
みんなと遊ぼう。それぐるぐるうさぎさんスタンプ。みんなでぴょんぴょん。
これでどうだ。
일단 뭐 푸코로는 이따가 볼 거지만 푸코로랑 비교했을 때는 사실 버프적인 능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決めちゃうぞ。
대신에 셰피는 딜이 되는 버프. 옛날 마코토 생각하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絶対零度よ。シュニーシェタンツ。邪魔だ。
아니면 뉴리 생각해도 비슷하고.
ぐるぐるうさぎさんスタンプ。みんなでぴょんぴょん。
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
근데 그 광역주는 마코토라고 하기에는 반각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弱点見つけた。
그냥 그런 느낌의 캐릭터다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ぐるぐるうさぎさんスタンプ。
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
私の出番だね。世界を変われ。
やめだ。
자, 30초. 어느덧 4분의 3 넘어갔습니다.
これで決めるわ。絶対零度よ。シュニーシェタンツ。これでどうだ。
支援。
決めちゃうぞ。
자, 버프 초기 한 번 더.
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なんの
자, 거의 다 왔거든요. 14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광폭화 빠졌고요.
氷の道。
자, 네, 무의미가 유머가 꺼졌어요.
これで決めるわ。絶対零度よ。氷助。シュニーシュダンス。
이러면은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죠? 아무래도 시간상.
すごいすごい。決めちゃうぞ。
히오리가 치더라도
パワー爆発。
저 체력이 별로 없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꽤 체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몇백만이거든요.
日和バーニング
거의 다 무의미 터졌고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자, 그러면은 셰피를 빼고 푸코로를 한번 넣어보죠. 자, 적폐 중에 적폐라는 바로 그 캐릭터 푸코로.
行くぞ。
かますよノエム。ようこそ探検の世界を変わ
私の新たな力、 オーロラサ ンクチュアリ。
자, 푸코로까지만 쓰고 나머지는 자동.
見てろよアキラ。道を開けな魔物ども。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
ミニと遊ぼう。ぐるぐるうさぎさん。
弱点見つけた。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미지 딜 단위가 다릅니다. 지금 캐릭터들 나오는 딜 단위가 달라졌어요 지금.
日和バーニング。精霊よ。
자, 1분 지금까지 약 3분의 1 정도 깐 상태.
私の新たな力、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
자, 3분의 1 깠다고 말하기가 무섭게 어느덧 반피까지 깠습니다 지금. 자, 이제 버프 풀립니다. 이 다음에 버프 풀리기 전에 벌써 보스 피가,
日和バーニン
ぐるぐるうさぎさん。
私の出番だね。世界を変われ。
グ。そうしましょう。精霊よ、私の 新た
支援
자, 보스 피가 어느덧 3분의 1 정도 남았네요.
な力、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
자, 버프 풀렸고요.
任せてくださいまし。決めちゃうぞ。日和バーニングラッシュ。精霊よ、
支援しちゃうよ。
자, 24초. 이제 슬슬 버프 지우는 거 한 번 더 올 때 됐거든요.
任せて。決めちゃうぞ。
근데 버프 지우기보다 광폭화가 먼저 올 것 같은 분위기. 아, 광폭화가 먼저 왔어요.
精霊よ、私の新たな力、オーロラサンクチュアリ。精霊よ、
죽이겠는데요.
決めちゃうぞ。
이번에 들어가면 죽입니다.
パワー爆発。タレレレレレ。日バーニングラッシュ。
아, 죽였네요. 예. 푸크로와의 차이는 한 이 정도? 사실 푸크로가 너나 캐릭이 좋다 보니까 푸크로랑은 사실 누구랑 비교를 해도 푸크로를 못 이기죠, 보통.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셰피를 아까 써봤을 때 생각보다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예. 막판에 무의미가 죽기는 했는데 죽지 않는다고 하면은 시간 차이는 약 10초 정도? 10초 좀 안 날 것 같은데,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아, 이거 푸크로랑 비교했을 때 10초나 차이 나네, 쓰레기, 이게 아니라 얘를 이제 클전에서 쓰면은 파티 조합을 좀 아낄 수 있지. 당연히 딜은 좀 희생을 해야 되지만 파티 조합을 좀 아낄 수 있다는 점에서 있으면은 그래도 물딜 여러 번 썼을 때 클전에서 좀 쓸만하다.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죠. 어쨌든 반각도 있기 때문에. 근데 워낙 푸크로가 너무 세. 푸크로가 원체 좋아가지고 푸크로 넘는 서포터가 나오게 될지도 좀 의문이긴 해요. 수사렌도 얘를 넘는 애 있을까 막 그 얘기했었는데 아직도 수사렌 지존 먹은 거 보면은 사실상 이게 셰피가 클랜 배틀 저단계에서 이제 원펀용 그 파티 아끼기, 어차피 뭘 써도 원펀이 나니까 아예 뭐냐 아무거나 쓴다기보다는 약간 뭐 푸크로라든가 국민조합 같은 거 쓰면 웬만하면 원펀이 나니까 그 조합을 아끼자. 그래도 조금 늦게 걸려도 이것도 원펀 나니까 라는 느낌으로도 저번 클전에서는 많이 썼는데 미래는 좀 많이 불투명한 것 같네요. 좀 다른 캐릭으로 봐도 그렇게 잘 쓸 것 같진 않고 나중에 전용 장비 나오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その調子です。
ジジイ、記念にクレープをごちそうだ。
그렇죠. 아유, 본질을 잘 꿰뚫으셨네. 그쵸. 셰피는 사실 전투가 메인이 아니죠.
お兄たん大好き。
오니 땅이 메인이지. 스토리로서 이미 셰피의 가치는 충분히 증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氷の魔法は使えても、そこまで寒さに強いわけじゃないみたい。後で温かいスープが欲しいわね。
ねえ君は覚えてる、あの日の二人の約束を遠い彼方霞んでつかめない記憶のかけらの奥うずき出す何かが違うと叫んでる。それはきっと抑えきれない魂たちのレジスタンス。瞳悲しみぬくもり、それは真実。歴史思惑常識何が現実。それでも疑えない想い、ああ君を守りたいと駆け抜けるんだ、駆け抜けるんだ。戸惑いを蹴散らして光と闇に、光と闇に葛藤しながら決して消えない、決して消えない闘志を燃やせ。あなたに定め恐れないでくじけないで行け行け行け行け行け行け、信じたいまま。